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길냥이 같진 않은데 오씨, 우리 가게 앞에 왔어요. 제가 요즘 생선도 팔고 하는데 얘가 보니까는 버려진 고양이 같아요. 늙어가지고 아픈 건지. 이게 그냥 길냥이는 아니고 반려 고양이 같은데, 제가 딱히 먹을 거는 줄 게 없어서 이 손질 가자미라도 이거 지금 냉동인데, 예, 얘라도 주려고 그럽니다. 뭘 줘야 될지 몰랐고 고양이들 뭐 생선 먹는 걸 알고 있으니까 얘라도. 야, 먹어. 아직 어려서 그런가. 예, 일단은 뭐 생선이라도 좀 주려고요. 이것도 또 인연 아닙니까, 인연. 일단은 불러도 와요. 일로와, 일로와봐. 뭐 키우던 거 애 같아. 아이고, 제가 뭐 그거 할 건 아니고 요 가끔 오면은 이제 여기 오면은 이제 요 먹을 거라도 주려고 이제 그럽니다. 사람도 다른 애 먹게 아파서 버린 건지 그냥 갖다 버린 건지 며칠 전부터 보이더라고요. 한창 된 것 같아. 오늘 비도 많이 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거 딸기 다라에다가 고마. 에이, 비비지 마 임마. <laughs> 새끼가 이거 너 안 비비지 마 임마. 예, 이렇게 이쁘게 생겼는데. 아, 어쨌든 요거 놓으면은 좀 먹길 바랍니다. 요거 놓고 가려고요. 예, 고양이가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야, 먹어. 나비야, 먹어. 나비야, 나비야, 야, 먹어. 가자미 임마, 가자미. 예, 저는 이제 또 일 때문에 또 가봐야 돼서 이거 안 먹으면 다른 거라도 뭐 갖다 줘보려고요. 멸치 같은 거 줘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짜갖고 멸치가. 멸치 건영물도 팔긴 하는데 소금 된 거는 좀 고양이한테 안 좋다고 들어갖고 제가 멸치가 짜서 멸치 그냥 줘도 되는데 마른 멸치 있다니까. 야, 간다. 어? 간다 임마. 이거 먹어. 나 갈 테니까.